안녕. 기동이들, 제가 곧바로 거의 Get Ready With Me로 찾아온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저번 Get Ready With Me 때 연애썰은 나중에 풀어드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댓글에 엄청 많이 연애썰을 기다려주시고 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연애썰을 빨리 풀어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곤방 찾아왔어요. 요즘에 데일리로 하고 있는 메이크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먼저 제가 잘 쓰고 있는 톤업 크림 먼저 바르고 시작을 해줄게요. 요즘에 제가 프랑스 갔다 오고 진짜 많이 타가지고 영상에서만 저를 봤다가 이제 실물로 <laughs> 처음 보시는 분들도 어, 왜 이렇게 탔냐라고 할 정도로 정말 많이 탔는데요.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톤업 크림 저는 항상 발라줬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진짜 필수 아닌 필수가 되어버렸어요. 진짜. 제가 이십일 호일 때도 톤업 크림을 썼었는데 그때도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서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저는 제 피부톤이 되게 엄청 어두워졌단 말이죠. 한 이십삼 호에서 이십사 호까지 내려갔는데도 전혀 하얗게 뜬다거나 하는 게 없이 그냥 제 톤에서 자연스럽게 하얘지는 거예요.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너무 피부톤이 어두워져 있어가지고 톤업 크림 진짜 애용해서 쓰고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잘 펴발라주고 이렇게 톡톡 두드려주면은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는 크림입니다. 이건 제가 고등학생 때 한창 유행했었거든요. 이 코스노리 톤업 크림이. 아직까지 코스노리가 톤업 크림 일 위고 하는 거 보면은 진짜 제품력 하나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만 톤업 크림을 발라줬는데 얼굴만 발라줘도 확실히 진짜 톤이 그냥 자연스럽게 up되는 느낌? 되게 칙칙하고 엄청 어두웠던 그런 피부톤도 그냥 백탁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톤 맑아지는 느낌으로 하얘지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만 보면은 자연스러운 톤업인데 목이랑 같이 있으면 진짜 톤업 차이가 확실하잖아요. 그래서 목에도 발라줍니다. 저는 이 톤업 크림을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화장하고 났을 때 목만 이렇게 좀 톤이 어둡고 하면은 얼굴만 동동 뜨고 이러잖아요. 그럴 때 이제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바르는데 그러면은 이제 옷에 묻어나는데 사실 이 제품은 애초에 색 자체가 하얀 제품이기도 하고 이게 딱 마르면서 딱 밀착돼서 되게 묻어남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디에 쓰기에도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또 톤업 했는지 모를 만큼 그렇게 완전 자연스럽게 되는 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진짜 마무리감이 그냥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묻어남이 없는 그런 톤업 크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밖에 나갈 때 화장 안 하고 그냥 슥슥 선크림만 바르고 나가고 싶은데 약간 조금 화사하게 나가고 싶어 할 때도 저는 항상 이 톤업 크림 바르고 나가가지고 진짜 삼백육십오 일 템이거든요. 이거를 손등에도 이렇게 발라볼게요. 이렇게 톡톡 해가지고 발라줬을 때 바른 쪽, 안 바른 쪽 차이를 보면은 확실히 정말 맑게 톤업이 되는 느낌이에요. 모두가 궁금해하실 만한 손가락에도 발라볼게요. 짠! 이렇게 보면은 완전 여기 바른 쪽, 안 바른 쪽 해가지고 완전히 톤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는 이제 얼굴이랑 같은 톤으로 딱 맞춰놨는데 안 바른 쪽은 이렇게 칙칙하고 꺼먹고 이런 톤입니다. 톤만 맑게 톤업하고 싶고 그렇다고 묻어나는 건 싫어, 그래서 뽀송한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이 바디에 쓰이기에도 그리고 얼굴에 쓰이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톤업 크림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비건 인증도 받은 식물성 그런 크림이어가지고 엄청 순한 제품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냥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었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진짜 코스노리에서 마켓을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같이 마켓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저는 진짜 코스노리 제품 엄청 오래 써온 사람으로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기분이 좋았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좋은 제품들 그리고 좋은 이벤트 더 빵빵하게 준비를 하려고 확실하게 준비를 해왔거든요. 그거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연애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코스노리 톤업 크림을 써보면서 다른 제품들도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고 진짜 좋았다고 느꼈던 제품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거를 추가 구성으로 가져왔어요. 바로 짜잔! 코스노리 톤업 베이스인데요. 톤업 크림이랑 톤업 베이스의 차이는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고 부드럽게 크림처럼 발리는 제형인 건 똑같은데 요건 이제 메이크업 베이스로 나와가지고 요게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완전 선 케어 기능까지 톡톡하게 잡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써봤을 때 이렇게 살색 제품이란 말이죠. 이렇게 진짜 요것도 크림처럼 발리는 제형이어가지고 엄청 부드럽게 잘 발리고 또 톤업도 이렇게 확실하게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이제 선 케어까지 있다 보니까 그냥 메이크업 베이스로 쓰기에도 좋고 약간은 조금 촉촉하고 톤업이 조금 더 이제 베이스의 톤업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톤업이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는 이 제품을 써주고 있고 그리고 메이크업을 안 하고 외출하거나 바디용으로 쓸 때는 또 이 톤업 크림을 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베이스 알고 나서는 진짜 이 두 개 다 제 화장대에 바로 가장 앞에 자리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이 톤업 크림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이 베이스 안, 써, 안 써보셨다 하는 규동이들은 이것도 써보는 거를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이 마켓의 구성과 이벤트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이 마켓은 구월 십삼일 오후 여섯 시에 오픈을 해가지고 단 삼 일간 진행이 되고요. 지금 영상이 올라간 시점부터 바로 마켓이 오픈돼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구성으로는 이 톤업 크림 단품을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구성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구성은 이 베이스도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톤업 크림 원 플러스 원, 이거는 오십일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베이스 원 플러스 원 구성입니다. 요거는 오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이게 제일 추천드리는 조합인데요. 톤업 크림 하나, 베이스 크림 하나 이렇게 해서 요거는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입니다. 톤업 크림을 또 쌩얼에 많이 바르고 나갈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다가 눈썹까지만 그려가지고 쌩얼 메이크업 예쁘게 완성해보라는 의미로 브로우를 추가를 해봤어요. 제가 요즘에 계속 코스노리 아이브로우를 쓰고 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발림성도 좋고 색상도 너무 예쁘게 적당하게 예뻐가지고 이제 원하시는 색상으로 골라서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을 만들어뒀습니다. 요거는 이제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니까요. 혹시 브로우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추가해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전 고객분들에게 샘플을 두 개를 다 증정해드리는데요. 요거는 이제 여행 갈 때 아침에 간편하게 바르고 오실 수 있는 그런 샘플 증정해드리고요. 그리고 선착순 이벤트로 선착순 이백 분께 요 피니쉬 팩트를 드립니다. 마무리할 때 쓰기 너무 좋은 그런 뽀샤시한 핑크 피니쉬 팩트입니다. 꼭꼭 이백 분 안에 들어가지고 요거까지 득템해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께 제가 직접 제작한 굿즈를 증정해드리기로 했는데 제가 개강하고는 또 콜드컵을 많이 이용했던 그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콜드컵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요즘에 제가 바비에 빠져가지고 완전 바비코어 느낌으로 이렇게 귀엽게 제작을 해봤는데요. 이거 제가 들고 다니기에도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고 키치할 것 같지 않나요? 마켓 한정 굿즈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저랑 커플템이라고요. 그리고 구매 인증 이벤트로 오십 분께 제 계정과 코스노리 instagram 계정을 태그해서 구매 인증 스토리를 올려주시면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그리고 저번에도 소개해드렸던 요 코스노리 네일 크림을 증정을 해드립니다. 요거, 요거 증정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켓 진행하는 스마트 스토어에 리뷰를 남겨주시면 이제 베스트 리뷰어를 선정해서 네이버 포인트 만 포인트를 증정을 해드립니다. 이 영상 댓글에 코스노리 마켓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열 분을 추첨을 해가지고 제가 잘 쓰고 있는 톤업 크림 본품을 열 분께 증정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톤업 크림을 마켓을 하게 돼가지고 전 진짜 너무너무 영광인데요. 그래서 제가 쓰는 거 너무 좋은 가격에 저도 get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좋은 가격에 많이 많이 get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팩트는 이걸 써보려고요. 원브랜드 메이크업은 아닌데 이 코스노리 팩트가 좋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저도 개차해봤거든요. 이거는 아이브로우 컬러예요. 원래 제 까만 피부에다 얹었으면 엄청 동동 뜨는 컬러였을 것 같은데 톤업이 잘 돼가지고 지금 나쁘지 않은데요? 그래서 너무 떨리지만 연애썰을 한번 풀어보자면 제가 바야흐로 교환학생으로 혼자 파리를 가게 된 때가 있었어요. 한인민박을 잡고 갔었는데 그 한인민박에 저녁에 이제 숙소에 들어갔는데 테이블에서 떠들고 계신 한 다섯 분이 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 가서 말을 걸었죠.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을 걸었는데 거기 계신 분들이 다 여자였거든요. 거기서 만난 거 아님 주의. 그래가지고 거기서 나이를 다 물어봤는데 진짜 신기하게 그 다섯 명이 다 구구년생인 거예요. 그리고 다들 대학생이었고 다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는, 한 명 빼고 서울에서. 이것도 너무 우연이고 너무 재밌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말도 너무너무 잘 통했고 그래서 대화가 너무 잘 통해가지고 그 뒤로 팩트로 유분기 조금만 없애줄게요. 그래서 한국에 와서 다 같이 막 술 먹고 놀고 있었는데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자기 근데 진짜 괜찮은 선배가 있는데 저를 소개시켜준다는 거예요. 헉, 좋은데? 이런 생각이 좀 있었던 찰나였어요. 아이브로우는 이거 저 진저 쿠키 색깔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얼굴 먼저 보고 싶다고 했는데 어? 얼굴 합격인 거예요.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너무 좋은데? 이랬는데 이제 그 친구의 과 선배셨고 이미 졸업을 하고 동대학원을 다니고 있는 상태였어요. 아, 동대학원도 졸업한 상태였다. 아무튼 그랬는데 이분 너랑 진짜 말이 잘 통할 것 같다라고 하면서 동아리 같은 데도 나가서 상도 수상하고 이랬는데 그거에 대한 주제가 여성 경력 단절을 위한 정책 뭐 요런 거나 그리고 이중노동 요런 거 관련된 연구도 하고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그런 정책도 만드는 활동도 하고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헉, 나랑 대화가 너무 잘 통할 것 같잖아 이렇게 싶어가지고 어, 너무 좋다. 그리고 이제 졸업 논문도 그분의 이제 석사 졸업 논문인 거죠. 석사 졸업 논문도 그거랑 약간 비슷한 주제였어요. 아, 그래 소개시켜달라 막 이랬죠. 근데 그 친구가 아 맞다, 근데 instagram 보니까 이번에 대학원을 또 다시 가는데 그 대학원이 해외에 있는 땡땡 대학교인데 붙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튼 저는 그 친구가 말해준 그분의 소개, 간단한 소개로 이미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일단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소개를 시켜달라 라고 했죠. 요즘에 이 클리오 요거 신상 섀도우 쓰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제 소개팅 전날 디 마이너스 원이 됐는데 저 진짜 그날 전날부터 너무 떨리는 거예요. 하, 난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당장 꼬시고 싶은데 어, 어떻게 꼬시지? 막 이런 생각이 들고 제가 그리고 인생 첫 소개팅이었어요. 막 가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뭘 입어야 되지? 무슨 말을 해야 되지? 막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 다음날이 됐어요. 그래서 준비를 거의 세 시간 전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 톤으로 전반적으로 깔아줄게요. 약간 늦은 거예요. 왜냐면 그때 이제 저희가 북촌인가? 거기서 만나기로 했었는데 거기 광화문에 시위가 열리고 있어가지고 밑에까지 이렇게 전체 이어줄게요. 그래서 늦은 거예요. 거기가 너무 막혀가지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별안간 택시 기사님한테 기사님 저 오늘 첫 소개팅 너무 떨린다. 막 어떤 말 해야 될지 모르겠고 저 지금 지각해가지고 막 큰일 난 것 같다. 저 진짜 망한 거 아니냐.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랬는데 기사님이 그냥 쿨하시게 여자는 원래 십 분 늦는 겁니다. 이래가지고 도착하자마자 남자친구, 지금의 남자친구인 거죠? 어, 눈이 이렇게 땡그래지고 저도 이제 같이 땡그래져가지고 어머 안녕하세요 막 이랬는데 전 사실 그 뒤로부터 기억이 없어요. 약간 너무너무 떨렸던 거죠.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 대학교 발표 이런 거에도 진짜 안 떨리는 사람이고 말도 워낙 많은 타입이어가지고 그렇게 사람이랑 대화하는 자리가 떨리지, 떨렸던 적이 거의 없는데 그땐 진짜 유난히 너무 떨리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메뉴를 시키고 이렇게 물을 따라주시는데 물을 엄청 손을 떨면서 떠, 따라주시길래 아, 똑같이 긴장을 많이 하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남자친구랑도 이제 와서 얘기를 해보면 그때 서로 약간 첫눈에 반한 케이스였어요. 보자마자 거의 십 초 만에 약간 둘 다 하트 뿅뿅이었어가지고 그때부터 뭔 얘기를 해도 다 너무 잘 통하고 근데 실제로 얘기도 진짜 잘 통했어요. 이 색깔로 약간 음영을 빼줄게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차까지 가가지고 이 차에서도 엄청 말이 잘 통하고 그냥 뭐 사실 저는 끝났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이미 뭐 이거는 깜빡이는 초록불도 아니고 완전히 초록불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데 저희가 같은 구에 사는 같은 구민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택시를 타고 같이 귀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내리는 그런 순서였는데 제가 먼저 택시 안에서 내일 뭐 하냐고 내일 같이 영화를 보자 그랬죠. 제가 바로 애프터 신청을 하게 되어가지고 다음 날에 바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날에도 엄청 엄청 떨려하면서 막 서로 얼굴도 잘 못 쳐다보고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영화를 보게 되는데요. 영화 때 카라멜 팝콘 광공이어가지고 카라멜 팝콘을 꼭 먹어야 되거든요. 아무리 소개팅 애프터라고 할지라도. 나중에 말해줬는데 그때 카라멜 팝콘을 먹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먹여줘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그 카라멜 팝콘을 잡고 있다가 카라멜이 다 녹아가지고 근데 그때 결국 먹여줬었나? 이제 삼 포터는 저희가 양평에 있는 두물머리를 갔어요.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구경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엄청 왕큰 해바라기 꽃다발을 뒷좌석에서 들고 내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까지 아무 생각도 없고 에? 왜 꽃다발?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아무튼 뭐 꽃다발 주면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꽃다발을 받고 완전 기분 좋게 두물머리 데이트를 했어요. 이거 아이라인만 빠르게 그리고 올게요. 그래가지고 두물머리 막 이렇게 데이트를 하다가 갑자기 아, 뭔가 여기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다. 사람이 없는 곳을 좀 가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엄... 그리고 하이라이터 거의 다 부셔져가지고 이거밖에 안 남은 하이라이터가 있는데 이걸로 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사람 없는 벤치에 가가지고 완전 서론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서론. 뭔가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너무 대화도 잘 통하고 우리 되게 잘 맞는 것 같고 그, 그래가지고 아니 어떤 대학원 진학이 앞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만나보고 싶은 생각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본론. 그래서 나는 뭐 이렇게 이렇게 만나고 싶고 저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연애를 했으면 좋겠다. 결론. 그래서 만나볼래? 이렇게 해가지고 고백을 해서 저희는 그날 바로 만나게 되었어요. 소개팅에 삼 파터는 국룰이다 막 이러는데 진짜 저희는 서로 첫 만남 때부터 그렇게 떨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소개팅 때도 애프터 때도 삼 파터 때도 서로 엄청 떨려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뒤로 이제 <laughs> 사귀기로 했는데도 너무 떨려가지고 막 서로 눈도 잘 못 쳐다보고 아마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엄청 어색한데 또 그 나름대로 되게 풋풋하고 엄청 귀엽게 그렇게 연애를 했었어요. 근데 저희가 그렇게 연애를 시작하고 이제 백 일 뒤쯤에 약간의 장거리 이슈가 있었는데요. 장거리를 했을 때도 저희는 사실 지금 오백 일 정도 만나고 있는데 백 일 그때까지도 당연히 싸운 적이 없었고 싸울 이유가 없었어요. 정말 너무 모든 게 잘 맞았어가지고 식성, 뭐 여행 가치관, 연애 가치관 모든 비-, 부분에 비슷한 부분이 많았고 살아왔던 환경도 얼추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서로 트러블이 날 게 없었어가지고 또 그렇게 잘 만나다가 헤어지니까 막상 떨어져 있는 시간에도 각자 할 일 잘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삼 개월 뒤에 만났는데 다시 그 처음에 막 쳐다도 못 보고 엄청 떨려했던 그때로 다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막 이랬던 진짜 풋풋했던 그런 장거리를 했었거든요. 볼터치는 이거 나스의 임패션드. 이게 완전 여름 뮤트 인생 블러셔거든요. 뭐 연애썰은 이렇게 끝이 나고요. 메이크업이 좀 더 남았으니까 연애 관련된 썰을 더 풀어보자면 제가 연애하면서 F인 남자가 이렇게 좋구나 생각했던 경험이 있었는데 이제 그때는 바야흐로 사귄 지 한 두 달 정도 됐었을 때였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때도 이제 대학교 사 학년이었는데 한창 진로 고민이 진짜 한창이었어요. 나 디자인 전공한 거 아닌 것 같고 막 이렇게 엄청 회의감에 사로잡힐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슬쩍 남자친구한테 얘기를 했는데 저는 원체 제 고민을 남들에게 잘 얘기를 안 하는 타입이에요. 왜냐면 해결책을 줄 게 아니라면은 사실 그런 감정적인 위로는 좀 필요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입장이었어가지고 얘기를 안 했었는데 남자친구가 그 고민을 듣고 자기도 대학교 사 학년 때 그렇게 진로 고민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혹시라도 규진이가 진로 고민을 하진 않을까, 지금 대학교 사 학년이니까 진로 고민을 할 것 같아서 만약에 고민이 생긴다면 해줄 얘기를 미리 생각을 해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는 뭐 예체능도 아니고 해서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규진이랑 비슷하게 고민을 하던 이런 동기도 뭐 이렇게 이렇게 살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의 예시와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막 위로를 해주고 제가 그때가 한창 고민이 많은 나이라는 거를 먼저 생각을 해서 그렇게 저한테 해줄 말들을 준비해놨다는 게 감동이었고, 그리고 사실 완전 제 진로를 정해줄 수는 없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런 식으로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해준 게 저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아, 좀 고민이 많거나 힘들면 누군가한테 기대도 되는구나를 되게 처음 느껴봤던 것 같아요. 요거 뷰러 예열 전까지 호다닥 코 하이라이팅을 해줄게요. 그래서 진짜 F인 남자 만나면은 너무 세심한 거 다 케어해주고 이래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늘 입술은 코스노리를 발라보려고요. 한번 발라봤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립 라인 그리는 거 깜빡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영상으로만 보기에도 그렇듯이 전 진짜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전 대화가 잘 통하는 게 가장 일 순위거든요. 친구도 그렇고 어떤 연인관계든 다 이제 가치관도 비슷비슷하고 하니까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잘 이해해주고 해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잘 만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별거 없죠? 근데 이 색감이 지금 담길지 모르겠는데 제 입이 거의 그냥 그거예요. 체리탕후루. 사실 뭐 이 뒤에도 이 유튜브에서 막 이렇게 공개되거나 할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종종 재밌는 썰이 있다면 썰로 찾아와 볼게요.
그래서 여담으로 한번 말해보자면 남자친구한테는 저 소개팅 왜 받았냐고 했거든요. 왜냐면 그때 이제 이미 유학이 결정되어 있었고 백 일 뒤면 유학도 가야 됐고 했으니까 약간 받기 부담스러웠을 수 있잖아요. 근데 사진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받았는데 받고 나서 성격이 엄청 마음에 들었다는 거예요. 남자친구 피셜을 제 입으로 옮기기 약간 민망하지만 자기 할 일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좋았고, 그리고 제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뭔가 어떤 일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졌을 때 그거를 남한테 좀 전가시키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영상 편집하다가 영상이 날아갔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기분이 엄청 안 좋아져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남자친구한테 나 지금 영상 만들고 있던 게 날아가가지고 기분이 많이 안 좋아졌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풍부한 리액션을 하지 못할 수도 있고 뭔가 대답이 좀 퉁명스러워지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기분 좀만 고치고 한 시간 뒤에 다시 연락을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한 시간 동안 재밌는 영화 본 다음에 힐링해서 한 시간 뒤에 다시 연락을 했었거든요. 근데 남자친구는 그렇게 감정 전가 안 하고 이러는 게 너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뭐 아무튼 약간 그런 식으로 서로한테 좋아하는 포인트가 있었어요. 저도 막 대화 너무 잘 통하고 감정적으로 먼저 막 케어해주려고 하고 이런 부분이 너무 좋았고 짝짝쿵 짝짝쿵 맞아가지고 좀 잘 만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데일리로 하는 메이크업이 끝났어요. 사실 뭔가 떠드느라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 메이크업이 잘 끝났는지 잘 모르겠지만 짠! 이렇게 머리까지 해주고 왔어요. 요즘에 이렇게 한 가닥 헤어 이렇게 하는 거에 빠져있어가지고 이런 헤어 한번 해주고 왔고 이렇게 그냥 맑고 엄청 데일리 데일리한 메이크업 끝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서 말씀드렸던 그 기대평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